오늘 날씨가 갑자기 엄청 추워져가지고
오, 사, 삼, 이,
파이팅!
출발!
여러분 안녕하세요, 시연이에요. 오늘은 여의도 한강공원에서 카메라를 켰습니다. 오늘 여기서 서울라이프마라톤 대회가 열리는데 제가 십 킬로미터 코스 부문 참가 신청을 했어요. 과연 오늘 서울 라이프 마라톤의 풍경은 어떨지 제가 열심히 달리면서 보여드릴게요. 그럼 오늘도 화이팅! 워밍업으로 가볍게 조깅하고 있어요. 오늘 날씨가 갑자기 엄청 추워져가지고 몸을 풀어놓고 시작을 해야 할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가을의 끝물인데 풍경이 진짜 예뻐요. 아, 좋다.
자, 우리 또 추운 날씨에도 불구하고 여러분들의 뜨거운 열정으로 오, 사, 삼, 이, 일, 출발!
출발했습니다. 열심히 뛰어볼게요. 신나게 뛰어볼게요. 오늘 십 킬로미터 코스는 선유도 부근, 성산대교 부근까지 가서 원점 회귀하는 코스입니다. 막상 뛰니까 별로 안 추워요. 이제 서강대교를 지나서 쭉 달리고 있습니다. 일 킬로미터 지났고 평펜 한 오공공 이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아, 지금 색감들이 너무 예뻐요. 급수대가 나와서 화이팅! 이 킬로미터 지점을 지나면서 물 한 잔 마셨어요. 평패는 사, 오. 옆에 케이사단 끼고 다 보면서 달리고 있어요.
이렇게 한강을 끼고 달리고 있습니다. 와, 진짜 너무 좋다. 삼 킬로미터 지났고 평패는 오공공 비슷하게 달리고 있어요. 사 킬로미터 지점 지나고 있고 평패는 비슷해요. 오공공 이렇게 유지하다가 그냥 마지막에 한 일 킬로미터나 오백 미터 정도 마지막 스퍼트 하는 게 오늘의 목표입니다. 벌써 십 킬로미터 반원 돌아가시는 분들이 슬슬 보이기 시작했어요. 와, 진짜 대단하다. 지금 뛰기 시작한 지 한 이십 분 정도 됐습니다. 화이팅! 저도 곧 오 킬로미터 지점입니다. 이제 성산대교 부근을 지나갑니다. 이제 곧 반환점이에요. 저는 이제 반환을 줍니다. 급수대가 있었는데 저는 아까 급수에서 그냥 지나가요. 와, 너무 기분 좋다! 아, 아, 이제 절반밖에 안 남았어요. 아쉬워. 반환에서 돌아가는 요 주로가 조금 좁은 구간이 있어요. 육 킬로미터 지점이고요. 평패는 한 사오공 되는 것 같아요. 아, 얼마 안 남았다. 화이팅! 이제 칠 킬로미터 지점을 지났고 마지막 삼 킬로미터 남았어요. 이렇게 국회의사당 보면서 달리고 있습니다. 열심히 피니쉬를 향해 달립니다. 화이팅 화이팅! 이렇게 자원봉사 하시는 분들이 응원을 해주세요. 거리 응원단은 없습니다. 그게 아쉽다. 화이팅! 화이팅! 구 킬로미터 지나갑니다. 이제 마지막 일 킬로미터 열심히 달려볼게요. 화이팅! 이제 피니쉬가 보이는 것 같아요. 화이팅! 마지막 달려보겠습니다.
오늘도 즐겁게 완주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진짜 지금 제일 즐거운 시간. 다 뛰고 물 마시는 시간. 바로 완주 문자가 왔어요. 저는 사십칠 분 이십삼 초 팔칠 이렇게 뛰었습니다. 아, 조금 더 잘 뛸 수 있었는데 아쉬우면서도 그래도 최선을 다해서 뿌듯합니다. 이제 메달 받으러 가볼게요. 여기는 끝나면은 잔치국수 존이 있어가지고 저 사실 이거 먹으려고 여기 신청한 거예요. 감사합니다. 우와, 너무 맛있겠다. 오늘 하루 중에 제일 신나는 시간인 것 같아요. 서울라이프마라톤 십 킬로미터 코스 즐겁게 완주했습니다. 다치지 않고 잘 마무리할 수 있어서 너무 뿌듯했던 하루였어요. 내년에는 하프코스, 그리고 가능하다면 풀코스 마라톤에까지 도전해볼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즐겁고 재밌고 안전하게 뛰는 모습 보여드릴 테니까 많이 응원해 주시면 너무너무 힘이 날 것 같아요. 그럼 오늘도 즐겁게 시청해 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릴게요. 그러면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 서울라이프마라톤 십 킬로미터 코스 완주 메달입니다.